아이, 그냥 써요, 거기다가. 바이크.
수영만 참 나올 거예요.
뿌영이래. 얼굴 나오지, 실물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죠.
아, 난 중요한 게 그거예요.
아, 궁금하시구나.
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내가 지금 안 보이니까. 본인이 본인 거 보면 좀 괜찮아요?
아니요, 안 괜찮아요.
악플 남기고 막 그래야 되나?
구독 눌러주시고요.
<laughs> 구독을 눌러주세요.
아, 뭐 해요. 빨리 얼른 해봐요. 어떻게
구독.
구독 눌러놨고.
해봐요.
아니.
아, 이분이요? 먹방이 나와, 왜? 건너뛰기.
나왔다.
이제 광고 건너뛰기 한 거예요.
광고 건너. 누르고. 이분이요?
하필 틀어도 이런 거 틀었네, 내가.
<laughs>
이분이 본인, 누구예요, 이게?
아, 예.
이분이에요?
예, 여기.
옆에 분이 보호자.
환자.
부분.
머리에 또 뽕까지 하고, 뭔 바이크 뿌영이 이렇게. 내가 악플 써놔야지. 강제 가입시켜놓고. 여기 어딘데? 망고.
여기 있다. 네, 있다.
내가 써놔야지.
이거 현금으로 계산하고.
망고 뿌영, 저기요.
네.
잘 하시는 거죠?
네.
네.
아, 오토바이 타면서 막 그거 해요?
뭘요?
아, 예, 촬영이에요, 촬영.
실제 방송?
예.
아, 촬영.
안 보여, 여기.
오케이, 그리고 좋은 말 써놓고.
5,500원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구독해주세요.
이거보다 실물이 나왔던데요?
아, 감사합니다. 예쁜 노랑이네. 네.
이렇게 생긴
아.
정신이 침 줄줄줄줄줄.
기다려.
주룩주룩주룩주룩.
주먹.
기다려.
맛있겠다.
아, 근데, 왜 다 삥, Hello. <laughs> 야, 정신사나운 스쿠터 둘. 왜? 뒤에 차 온다고. 가세요. 오케이.
오토바이가 제일 좋아. 쁘영이 제주도였다. 떠나요. 쁘영이랑 모든 걸 훨훨 버리고.
이거 안 죽는다고. 아, 이거 없으면 안 죽는다.
나도 없어도 안 죽어.
학교 어디 있어, 중이야?
언니 가.
아, 그다음 짐이 준 줬어, 가보려고. 막 숙여가지고 가고.
김대포가 늦어버렸군. 아, 그럼 또 한 시간 뒤에? 응.
아, 이거 이렇게 자르구나, 그냥.
어,
그 해체조가 없구나.
음, 숟가락 해체수 생각했는데.
맞아. 어, 스킬로. 아, 뒤에도 그래?
응.
<laughs> 진짜 크긴 크다, 바이크가.
제주도는 저녁에는 완전 라이딩 good인데? 턱, 턱. 어우, 눈부셔. 오, 독경사.
어.
독경사. 세개 가는 앞에 그랑방에 가버려. 독경사 내가 건져줄게. 여기 있어요, 그, 에너지 공사.
추워.
37km. 차 300명 할게요.
라이트도 라이트도 안 피고 와버려.
차. 아, 라이트도 안 피우고. 스텔스 차량.
어때요? 라이트도 안 피고 와버려.
아이, 시글레. 아이, 시글레. 아이, 시글레. 아이, 시글레. 아이, 시글레. 아이, 시글레.
누구야?
아, 지금까지 라이트 피고 다니네?
아파 보여. 이거 계기판이 고장났나봐. 기름이 하나도 안 줄었어. 대박. 커브 연비 짱이네.
또 앞에서 좌회전이 1km.
기름도 안 됐어요, 다들.
안 됐어. 아, 기름 이제 한 바퀴 안 났어.
야, 기름이 한 칸도 안 달았습니다. 기름이 달지를 않아.
알지를 않아.
그래서 아침에 뿌리가 지금 기름이 없지.
아니야.
<laughs> 그럼,
아, 엉덩이 아파.
엉덩이 아프다고?
네.
그래서 태어났어, 나는. 그래서.
<laughs> 아, 그거 가지 말라고.
하지 말라고. <laughs> 무서워 죽겠네. 빵그리 여기 봐봐. 빵그라. 여기 봐봐.
어, 벌레.
<laughs> 요만하게 나왔어.
나가!
출발.
예쁘다.
우와, 이쁘다.
여기 뭐지? 언니 많이 걸은 거 맞아요. 우린 많이 걸었어.
맞아, 우린 걸었어. 핏줄, 언니도 핏줄 튀어나와요? 그래, 많이 걸었다, 우리 오늘. <laughs> 핏줄 살발하네.
피스 튀어나오는 거 많이 보는 거야, 우리?